가면 너머의 약속, 김희재, 팬들과 함께 만든 기적의 오백 점 영영영 원. 삼월 어느 봄날, 복면가왕 무대에서 익명의 가면을 쓰고 등장한 한 남자가 있었다. 화려한 조명과 관객의 환호 속에서도 그는 유독 차분했다. 그 무대의 마지막 고음이 울려 퍼질 때까지 아무도 몰랐다. 그 무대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하나의 작전이었다는 사실을. 그는 김희재였다. 하지만 이번엔 가수 김희재가 아닌 한 아이의 이름을 마음에 품고 올라선 인간 김희재였다. 이 무대에서 그는 우승도 화제성도 아닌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바로 희망이라는 이름의 상금 오백 점 영영영 원. 일막, 게임이 아닌 생존의 전쟁. 구스타, 구스타, 단순한 팬덤 플랫폼인 줄만 알았다. 그러나 이 서비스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정교했다. 팬들은 영상을 보고 미션을 수행하며 스타의 영향력을 기부금으로 바꾸는 일종의 감정의 주식시장이었다. 김희재의 팬덤은 움직였다. 무대 영상은 삽시간에 조회수 수십만을 돌파했고 앱 내 미션이 완료될 때마다 상금 누적액은 올라갔다. 그 숫자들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었다. 그것은 시간과 정성을 바친 사람들의 연대의 증거였다. 그리고 마침내 오백 점 영영영 원이 모였다. 그러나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다. 이막, 기부의 이름으로 숨겨진 목적. 사월 구일 한국소아암재단은 조용히 보도자료 한 장을 배포했다. 내용은 간단했다. 복면가왕의 상금 오백 점 영영영 원을 김희재의 이름으로 기부합니다. 대상은 소아암, 백혈병 및 희귀 난치 질환을 앓는 아동입니다. 하지만 이 보도자료는 평범하지 않았다. 기부자는 김희재가 아니었다. 팬들이 만든 기부였고 김희재는 단지 이름만을 빌려준 것이었다. 여기서 전율이 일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니야. 이건 집단적인 선의의 작전이야. 기부금은 일종의 구명줄로 전환된다. 재단에 따르면 이번 프로젝트로 최소 오백만 원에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의 수술비와 입원비, 희귀약 구매비가 지원된다. 단 한 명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레이스가 시작된 것이다. 삼 막, 버스 안에서 벌어진 뜻밖의 만남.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부산, 김희재의 단독 콘서트 HERE We Go가 열리던 날, 수많은 관객이 몰려든 공연장 앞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는 한 손엔 티켓을, 다른 손엔 작은 액자 사진을 들고 있었다. 사진 속엔 머리가 없는 마스크를 쓴 어린 소년이 웃고 있었다. 그 아이는 바로 김희재의 이름으로 기부받은 첫 번째 수혜자였다. 그 아이가 떠나기 전에 꼭 김희재 씨 무대를 보고 싶다고 했어요. 영혼이라도 듣고 있겠죠. 순간 한 팬이 이를 목격했고 사진과 사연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됐다. 그리고 불과 몇 시간 뒤 김희재는 무대 인사를 하던 중 갑자기 발언을 멈췄다.
여기 오늘 제 무대를 보러 와준 한 분을 위해 노래합니다. 그 노래는 기부의 시작이 되었던 그 복면가왕 무대의 곡이었다. 막을 내리며 누가 영웅인가? 기부는 보통 이름을 드러낸다. 그러나 이번엔 이름 뒤에 수많은 얼굴이 빛났다. 김희재는 말한다. 무대 위에 저는 혼자였지만 이 기부는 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든 기적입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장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다. 김희재 씨는 단지 노래한 것뿐입니다. 진짜 기적은 팬들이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한 영향력의 정의입니다. 그날 무대의 마지막 조명이 꺼질 때 관객의 박수 소리는 평소보다 오래 울렸다. 누군가는 눈물을 훔쳤고 누군가는 미소 지었다. 그리고 누군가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 굿스타 앱을 다시 켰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